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함정, 한산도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스러운 훈련함, 한산도함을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훈련선이 아니라 미래 해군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최첨단 시스템을 갖춘 해상교육 플랫폼입니다. 지금부터 외형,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한산도함은 약 백사십이 미터 길이에 십구 미터 폭을 가진 중형급 훈련함으로 전투함 수준의 위용을 자랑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세련되고 실용적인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텔스 디자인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선체는 최신 복합 소재와 고강도 강판을 사용하여 내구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항해와 훈련에 필요한 모든 장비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항해 레이더, 위성 통신 안테나, 전자전 장비 등 최신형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함정의 중앙 갑판에는 헬기 착륙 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해상 헬리콥터 운용 훈련도 가능합니다. 또한 후방에는 생존 훈련 및 응급 구조 훈련을 위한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선체의 양옆에는 구명정과 훈련용 보트가 탑재되어 실제 전시 상황과 같은 실전 훈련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산도함의 내부는 단순한 군함이 아닌 해상교육기관에 가깝습니다. 최신형 시뮬레이터실, 전자항법 훈련실, 엔진 조작 훈련실, 그리고 실제 작전 통제실과 유사한 전술훈련 구역이 있습니다. 숙소 구역 또한 기존의 군함보다 훨씬 쾌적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장기항해 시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당, 휴게 공간, 의료실, 그리고 강의실까지 갖추고 있어 학생들은 실습과 이론을 동시에 배우는 환경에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성능 면에서도 한산도함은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추진 시스템은 고성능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최고 속도는 약 이십사 노트에 달합니다. 항속거리는 육천오백 해리 이상으로 장기 항해 훈련에도 충분합니다. 연료 효율성이 뛰어나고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여 훈련 중 안정적인 운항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신 자동 항해 시스템과 통합 전투 정보 체계를 갖추고 있어 교육뿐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도 실전 대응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 함정의 건조는 대우조선해양에서 진행되었으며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인재 양성을 위해 특별히 설계됩니다. 함정 내부의 네트워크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관리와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모든 훈련 과정을 디지털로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한산도함의 건조 비용은 약 삼천억 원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한 훈련선으로 보면 고가이지만 첨단 기술과 다기능 구조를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한산도함은 미래 해군의 리더를 양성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해군 교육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은 한산도함과 함께 새로운 항해를 시작합니다. 앞으로 이 함정이 어떤 방식으로 해군 인재를 성장시키고 국제해양훈련에서 어떤 활약을 보일지 매우 기대됩니다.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한산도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닌 미래를 준비하는 기술의 결정체입니다.